역사연구의 저자 토인비는 그의 저서 역사연구에서 역사란 자연의 도전에 대한 인간의 응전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때 도전과 응전, 창조적 소수자에 대한 문구를 처음 쓰게 된 것이 바로 토인비입니다. 인류 문명이 자연의 도전과 난관 앞에 어떻게 극복하느냐에 따라 문명이 진보하여 왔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나일강의 끊임없는 범람이라는 자연의 도전이 있었기에 이집트 문명은 이를 예측하고 극복하기 위한 측량기술과 천문학, 태음력 및 수학 등의 분야에서 발전에 발전을 거듭하여 오늘날 문명의 토대가 되어 왔음을 논증하였습니다. 자연과 인간의 관계는 그의 말대로 도전과 응전입니다. 독실한 기독교 신자이기도 하였던 토인비, 그의 말로 그의 기도문을 생각해봅니다. 주여, 자연을 통하여 하나님이 부여하시는 고난과 난관이라는 도전에 대해 인류가 어떻게 응전하는가에 따라 인류가 한 걸음 더 진보할 수 있음을 통찰하게 해주신 주여, 오늘도 끊임없이 열려있는 주의 부르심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으로 응하며 나아가는 삶을 살게 하소서. 또한 우리의 부르짖음에 주 하나님께서는 크고 비밀한 일로 응답을 주시는 분임을 깨달아 알게 하신 주여, 마땅히 구할 바를 구하며 살게 하소서. 아멘.